소유브라이덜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로 고른 드레스는 미라즈 윌링거의 드레스입니다. 섬세한 자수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이너인데요. 드레스 자체도 체형 보정이 굉장히 잘 되고 그리고 섬세한 느낌의 드레스였습니다. 뒷모양의 그런 베일도 같이 어울리는 걸로 매칭해 주셨는데 그런 자수 모양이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드레스입니다. 두 번째로 선택한 드레스는 모니크륄리에입니다. 이제 원장님과 같이 투어를 진행해서 골라주셨는데 다 잘 어울리는 옷들로 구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모든 디자이너를 좀 알아볼 수 있게 했는데요. 모니크륄리에 같은 경우 굉장히 섬세한 레이스로 유명한 디자이너인데 개인적으로 소유하면 딱 생각나는 그러한 이미지를 반영하는 것 같아요. 밝은 홀이거나 아니면 채플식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단아하고 섬세한 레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입은 드레스는 캐롤리나 헤레나의 드레스입니다. 처음에 실크 드레스라고 했을 때 잘 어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잘 어울려서 놀랐던 드레스예요. 보통 실크 드레스는 굉장히 심플한 그런 단아한 이미지인데 이 캐롤리나 헤레나의 실크 드레스는 화려하고 웅장한 이미지였어요. 그래서 제가 겨울에 예식을 하는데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한 웅장한 이미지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 입어본 드레스는 리그레 베나우의 드레스입니다. 모두의 one pick을 받았던 드레스인데요. 비즈감이 엄청난 드레스예요. 그래서 사진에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어두운 홀에서는 정말 예쁘게 반짝일 것 같은 드레스입니다. 특히 어울리는 베일을 함께 해주셨는데 베일에도 비즈가 정말 화려해서 약간 소유 브라이덜에 대한 이미지를 깨게 만들었어요. 원래 소유는 이제 레이스 위주로 유명한데 비즈의 경우도 굉장히 아름답고 예뻤습니다.
다섯 번째로 입어본 오스카 드라렌타의 H라인 드레스입니다. H라인이 실제로 왔을 땐 잘 어울리지 않았는데 레이스가 예뻐서 그런지 사진상에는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저는 2부 드레스도 소유브라이덜에서 진행해서 제니팩햄의 제키라는 드레스를 입었어요. 핑크 파스텔 톤의 예쁜 드레스인데 비즈감이 굉장히 화려했어요. H라인이라 처음에는 굉장히 망설였는데 집에 가서 계속 생각날 정도로 아름다웠던 드레스입니다.